안녕하세요, 어코치입니다. 저번 시간에 전위에서의 자신감을 실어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전위 자신감을 한층 더 극대화시키기 위한 크로스 헤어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배우러 가시죠! 우선 일반적인 헤어핀은 보통 어떻게 진행하시나요? 맞습니다. 공이 떨어지는 위치와 동일하게 라켓이 따라가면서 라켓과 공이 맞닿는 타이밍에 펜싱하듯 밀어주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나가겠습니다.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에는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보고 어떻게 따라가야 할까요? 여기서 대부분 회원님께서는 크로스 헤어핀을 일반 헤어핀과 동일한 선상에 두고 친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테지만 틀렸습니다. 이번 질문의 정답이자 크로스 헤어핀의 전부인 핵심은 셔틀콕이 날아오는 선상보다 우리 라켓 헤드가 더 바깥쪽으로 빠져서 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유를 한번 알아봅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헤어핀을 하는 위치, 다시 말해 날아오는 셔틀콕이랑 라켓이 같은 선상에서 크로스 헤어핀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팔을 쓸 수 없고 손목만 사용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셔틀콕과 라켓이 같은 선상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팔을 사용하려고 해도 공을 치게 되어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민턴인이라면 모두가 아시다시피 손목의 컨트롤이란 굉장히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셔틀콕과 라켓 헤드가 같은 선상에서 손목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크로스 헤어핀이 습관이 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앞으로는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공을 라켓 헤드 위치가 아닌 본인의 손 위치에 놓는다고 생각하고 해보세요. 여기서 스윙도 손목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팔도 같이 사용해주세요. 훨씬 컨트롤 하는데 쉬워졌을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크로스 헤어핀 하는 위치를 알았으니 방법도 배워봅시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셔틀콕을 손 위치에 두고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셔틀콕의 옆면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이때 주의할 사항은 우리의 스윙이 끊기거나 갑자기 빠른 속도로 움직이게 되면 셔틀콕은 튕겨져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스윙이 끊기거나 갑자기 빠른 속도로 움직이게 된다면 우리의 크로스 헤어핀은 공이 뜨거나 네트가 멀어지거나 아웃이 날 겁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스윙을 하신다면 금방 좋아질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크로스 헤어핀을 한 번에 바꿔줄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크로스 헤어핀을 진행할 때 라켓을 내 몸쪽까지 안는 방법입니다. 이게 보기에는 차이를 크게 못 느끼실 수 있는데요. 한번 믿고 해보신다면 큰 차이를 아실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네트와 많이 멀어진다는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요. 이처럼 크로스 헤어핀을 하나 하더라도 네트와 많이 멀어지게 된다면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네트와 많이 멀어지는 크로스 헤어핀의 원인과 해결 방법까지 한번 알아봅시다. 그 원인은 바로 라켓 헤드의 각도입니다. 우리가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네트를 넘겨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라켓의 면을 조금씩 열고 크로스 헤어핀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는 이 면이 이렇게 보았을 때는 조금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면으로 셔틀콕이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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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점점 격차가 벌어져 멀어지는 크로스 헤어핀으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눈에 라켓 테가 보이도록 크로스 헤어핀을 진행해주세요. 크로스 헤어핀이 네트에 찰떡같이 붙어 점수를 획득하게 도와줄 겁니다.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중요한 사항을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셔틀콕의 위치는 라켓 헤드가 아니라 나의 손 쪽에. 두 번째는 셔틀콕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밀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스윙을 끊지 말고 끝까지 우리 가슴 쪽으로 안아주기. 네 번째, 라켓 헤드를 열지 말고 닫은 상태로 크로스 헤어핀 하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끝까지 안아주는 거 유의해 주시면 훨씬 더 잘 들어갈 겁니다. 반드시 생각하면서 오늘 체육관에 가서 꼭 활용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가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 어느 위치에서 크로스 헤어핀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검은색. 정답을 댓글로 알려주세요.